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매달 파킹 통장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정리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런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이자를 매일 주는 상품과 분기마다 주는 상품은 과연 이자 차이가 얼마나 할까, 이게 궁금하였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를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 출시되어 있는 파킹 통장들의 상품들을 보면 이자 지급하는 시기가 크게 세 종류로 구분이 되는데요. 일단 대부분의 상품은 매달 이자를 한 번씩 지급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가끔은 이자를 3개월 단위, 즉 분기 단위로 지급하는 상품이 있습니다. 그리고 증권사 CMA 같은 상품들은 이자를 매일매일 지급하는데요. 그래서 이자를 자주 받을 수만 있다면 그 이자까지 원금에 더해져서 복리로 굴러가기 때문에 일단 이자를 최대한 자주 받는 게 유리하다는 것은 다들 아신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크게 두 가지를 가정하고 시뮬레이션을 해보았는데요. 첫 번째 가정은 이자 지급 시기가 다른, 즉 매일 주는 상품과 매월 주는 상품 등 이 세 가지 상품의 금리가 모두 동일할 경우를 가정을 해보았고요. 그래서 연이자 3%를 지급하는 상품에다가 1,000만 원을 맡겨둔다면 이자 소득세 15.4%를 제외하고 실제로 받을 수 있는 이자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일 이자를 지급하는 상품인데요. 이자가 매일 지급되니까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가 있겠죠. 1,000만 원을 3개월 예치를 해두면 이자가 약 63,000원, 그리고 6개월을 예치해두면 12만 8천원 정도의 이자가 발생했고요. 그리고 1년을 예치를 해둔다면 금리 3% 기준 상품은 세금을 제외하고 25만 7천원 정도의 이자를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가장 많은 상품들이 선택하고 있는 월 단위 지급 방식인데요. 3개월 이자가 63,400원이었고 그리고 1년간 이자가 25만 6천원이었으니까요. 매일 이자를 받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이자가 약간 적어졌는데 여하튼 잠시 후에 다 같이 비교를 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마지막은 이자를 분기마다, 즉 3개월 단위로 지급하는 상품입니다. 3개월 이자는 약 63,300원이었고 1년 이자가 25만 5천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그러므로 분기 지급하는 방식은 복리 효과가 가장 떨어지기 때문에 세 가지 지급 방식 중에서는 이자가 가장 적기는 합니다. 그래서 매일 이자를 지급하는 상품과 이자 차이가 얼마인지 계산을 해보면 3개월 기준으로 보면 매월 주는 상품은 65원 적었고 매 분기마다 주는 상품은 198원이 적더라고요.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이자가 적어지는 폭이 늘어나긴 하지만 1년 기준으로 비교를 해보아도 매월 주는 상품은 266원이 적었고 그리고 매 분기마다 주는 상품은 813원 정도만 이자를 적게 받을 수가 있었으니까요. 이걸 퍼센테이지로 보면 0.003%에서 0.008% 정도로 아주 미세한 차이만 벌어지고 있었으니까요. 실질적으로 이자 차이가 거의 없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자를 띄엄띄엄 주는 대신에 금리가 살짝 더 높은 상품은 어떨지 이것도 궁금해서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았는데요. 매일 이자를 주는 상품의 금리를 3%로 고정하고 이자를 매달 주는 상품은 3.1%, 그리고 이자를 분기마다 지급하는 상품은 3.2%로 금리를 0.1%씩 높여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보았더니 결국은 금리를 조금 더 많이 지급하는 게 더 유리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1년 이자로 비교를 해보면 매일 주는 상품은 25만 7천원의 이자를 받을 수가 있었지만 금리가 0.1% 더 높아진 매월 이자를 주는 상품은 이자가 26만 5천원입니다. 그리고 금리가 0.2% 더 높지만 이자를 분기마다 지급하는 상품은 1년간 이자가 27만 3천원이었으니까요. 이자를 매월 지급하는 상품보다 이자가 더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앞서 보셨던 이자를 조금 더 보기 쉽게 정리를 해보았는데 여기 6개월 기준으로 보면 매일 이자를 주는 상품보다는 금리가 0.1% 더 높았던 상품이 이자가 4,000원이 더 많고 그리고 금리가 0.2% 더 높았던 상품은 이자가 8,000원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1년간 이자로 보면 매월 지급하는 상품은 약 8,400원, 그리고 분기마다 지급하는 상품은 이자가 약 16,000원 더 많았으니까요. 그래서 지금까지 보셨다면 오늘 시뮬레이션의 결론을 아마도 파악을 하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자를 더 자주 주는 상품은 분명 유리하거든요. 그렇지만 동일한 금리를 주는 상품에 해당되는 케이스이고 금리가 0.1%만 높아지더라도 이자 지급하는 시기와 관계없이 금리가 높은 상품이 결국 조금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가 있었으니까요. 이자를 얼마마다 주는 것보다는 금리가 높은 상품을 선택하는 게 유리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시뮬레이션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저는 다음에 또 재테크에 도움될 만한 내용을 준비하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